도심에서 채 한 시간도 걸리지 않는 이곳에는 바다와 농촌 그리고 다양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는 강화도가 있습니다. 전통 국궁과 승마 체험과 옛 선조들의 지혜를 알 수 있는 화문석과 강화약수, 그리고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천연염색 체험까지 멋과 사람이 향기로워 더욱더 매력적인 강화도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내 고향 양유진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광역시 강화도입니다. 그 첫 번째 여정지는 생태체험 학습관인데요. 지금 한창 농번기를 맞은 농촌생활과 국궁, 승마, 그리고 자연의 보고라고 하죠. 갯벌 체험까지 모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특별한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이곳에선 강화도의 멋진 자연과 더불어 각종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곳 생태체험 현장에서는 어떤 경험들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 강화도 자연체험농장은 자연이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다양한 생태 체험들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옆에 가서 보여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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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생들이 동물원에 갇혀 있는 것들보다는 이렇게 자유롭게 물속에서 수영하고 또 먹이도 직접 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부터 실제적으로 연못에서 살아있는 미꾸라지 우렁이, 또 새우, 큰 물고기, 올챙이, 개구리 이런 것들과 갯벌에 바글바글하게 기어다니는 게, 그리고 갯벌 생태 체험 이런 것들 할 수 있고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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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달구지 타기, 승마 체험 이런 것들이 저희 농장에서 할 수 있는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 달구지 타기, 승마 체험. 아, 네. 그래서 대표님 지금 이름이 말아저씨군요.
네, 말 아저씨라고 저희 농장을 찾는 어른 친구들이 저한테 지어준 이름이에요.
<laughs> 네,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보니까 거위 말고도 아까 저쪽에 보니까 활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활쏘기 체험, 또 보트 타기 체험 이런 것들이 학생들이 단체로 와서 굉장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직접 한번 안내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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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옛 선조들의 기계와 얼을 느낄 수 있는 활쏘기 체험장. 남녀노소 다양한 분들이 벌써부터 활쏘기 체험에 한창이셨습니다. 제가 TV에서 이런 것들은 많이 봤는데 이걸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네. 양궁입니다.
양궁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쉽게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양궁을 준비를 했고요.
네. 네. 네.
어린이도 쉽게 할 수 있는 어린이용 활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잘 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옛날부터 활을 잘 쏘는 민족이라고 동이민족이란 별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네.
한국 사람 맞으시죠?
맞죠?
네.
<laughs>
그럼 틀림없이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가르쳐 주세요.
네.
네.
가장 홀쭉한 허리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네.
네, 왼손으로요.
이렇게요?
이렇게 잡으시고 손목을 살짝 꺾어서 잡으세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요.
오케이.
네.
네. 그리고 활을 여기다가 딱 이렇게 하나 올려놓는 겁니다. 직각이 되게 딱 껴주시면 돼요.
직각이 되게
밑쪽으로. 네. 그런 다음에 손가락 이렇게 오른손을 쫙 펴보시겠어요? 오른손. 네. 얘로 살짝 밀어서 끼고 검지로 꽉 눌러서 잡아주신 다음에 오른손을 일단 이렇게 펴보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요?
네. 이렇게 편 상태에서 둘째 마디만 이렇게 굽혀볼까요?
네.
그렇죠.
굽혀서.
아주 잘하시네. 그 상태에서 갈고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엄지와 검지로 여기 굽어지면 안 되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핀 상태에서 손목도 일자로 펴주고, 그래서 지그시 일자로 잡아당겨주면 되는 거예요.
네. 손목도 일자로. 네. 직.
팔꿈치부터 손가락 끝에서 두 번째 마디까지 일직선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네네. 이렇게.
그리고 손가락으로 시위를 잡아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아, 이렇게요?
네, 지금 맨 끝에 살짝 걸쳤는데 손금 맨 끝에 손가락 손금에 딱 걸리게 줄이 걸리게 잡아당겨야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나요?
네, 그 상태에서 검지 내리시고요.
네. 검진 내리고.
네, 자, 지금 네, 팔꿈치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laughs> 어렵다. 네. 어렵더라고요.
위로.
이렇게.
그렇죠.
네.
자, 저랑 보세요. 입술에 딱 닿죠. 이렇게.
네.
이렇게 닿고 오른쪽 눈만 떠서 조준합니다. 조준하신 다음에 손가락을 오른손 손가락을 쭉 펴주시면 돼요.
오!
그렇죠.
<laughs> 저 지금 잘한 거 맞나요?
네. 아, 좋아요. 잘하셨어요. 네.
어렵다.
자, 한 번 더 하시면 두 번, 세 번 정도 하시면 감이 잡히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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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번 더 해볼게요. 이게 보기는 좀 쉬워 보였는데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직각이 되게 딱 끼신 다음에.
직각이 되게 끼고 쭉 당기고 잡고서 오!
예. 그렇죠. 네.
<laughs>
오, 야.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몇 번 더 하시면 국가대표 선발전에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저 나가도 될까요?
네. 미모도 되시고 실력도 되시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체험에 나선 어린 친구들, 공부에 컴퓨터 게임에 스트레스도 많고 산만할 법도 한데요. 처음 해보는 활체험에도 모두 초집중. 다들 저보다 훨씬 잘하더라고요.
학생들이 체험하시는 모습을 보시잖아요.
네. 네네.
보통 학교에서 수업할 때보다 훨씬 더 순간적인 집중력을 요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와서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기분 전환도 되고 또 집중력 향상도 할 수 있고 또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해서 아이들이 경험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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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한번 시범을 볼게요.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호흡을 멈추고 오른쪽 눈만 뜨고 조정하는 시간.
오. <laughs> 어.
이렇게 학생들이 호흡을 멈추고 무언가에 딱 집중할 수 있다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는 기회들이 많지 않은데 두 눈을 딱 감고 집중해 보는 시간, 이런 시간도 아이들이 갖기 쉽지 않은데 두 눈 아니고 한 눈이지만, 네, 한쪽 눈이지만 감고 집중하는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네. 네. 어. 네. 네. 아, 체력뿐만이 아니라 아이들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스포츠군요.
네, 그런데 가족끼리 엄마 아빠 같이 오시면 엄마 아빠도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네.